가볼까 오랜만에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여러분들 그 뭐야 롤 잘하시고 싶으면은 그 뭐야 야! 여러분들 제가 가렌 장인이란 사실은 다들 마 뭐야 뭐야 제가 아 씨발 왜 이래 이거. 아 족박같다. 내가 마미 노이어 이거 노이어. 여러분들 오늘 상대는 탑세트 어 세트야. 어 야. 실수했다. 아 실수했잖아 개새끼들아. 아 안돼야지 세트야. 저 너 빠지면 아무것도 없잖아. 살아 미안한데 이거 잘 봐, 잘 봐, 이거 잘 봐. 그러면 안 돼서. 아 이, 이런 심리전 필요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더블유, 더블유 쓰고 어. 이런 거 잘만 해 솔직히. 아니면 풀 교환해도 나쁘지 않고. 어. 잡았죠? 잡았어요? 존나 못하네 병신. 꺼져. 맞다 맞다. 방금은 잡은 이유가 세트가 너무 방자했어요. 방금은 어 세트가 왜냐하면 이 스킬 더블유 빠졌으면 아! 세트가 풀 빼도 제가 풀로 따라가서 자, 잡아라. 와! 왜냐면 대포라인트 라인 밀어버리면은 대포에서 봐봐. 자, 아, 세사운드 비치. 세트가 저렇게 사릴 필요가 없거든요? 왜, 왜 이렇게 사리는 거야? 사리공탕이야? 이 새끼 왜 이렇게 사려? 아니 미안해. 아니 스킬을 아니 미니언에다가 이랬으면은 아, 존나 못해 세트 여러분들. 아니 세트 이 새끼 아 진짜 여기 플래티넘 아니야 브론즈야. 씨발 내가 그냥 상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씨발 내 가치가 떨어진다. 아, 아, 아. 저런 분이랑 아 더블유로 저렇게 빼버리냐고. 와 진짜 못한다 여기. 아 더블유 빼면 진짜 족도 없어. 뭐하는 거야 사실 존나 못해 씨발. 이 새끼랑 상대하는 것부터가 수치야 그냥 나한테. 내가 다이아 출신인데. 와 사 인 다이브를 갔네. 이거 이건 어쩔 수 없다. 이건 어쩔 수 없어. 사 인 다이브는 어쩔 수 없다. 내가 왔다 말때 짜베 짜베 콜라 왔. 아니 이 개야. 아니 스킬을 왜 세트야. 아, 전체는 안 되냐 이거. 아 진짜 훈수 두고 싶네. 하타야 저 그건 좀 아닌데. 와 개 못한다 세트 진짜. 야 나 이러 하기 싫어. 아 진짜 나까지 못해지는 것 같아. 와 나이스. 와 개 못한다 진짜 세트. 너무 사려. 야 너 안 좋아 새끼. 아니 씨발 가린 카운터가 세트인데. 다이브 시작. 다이브 쉴게요. 아 깔끔하다 깔끔해. <laughs> 씨발 내가 왔다 왔다 빨리.
파괴했습니다.
Bottom 좀만 사려줘봐 얘들아. Bottom만 사려주면은 top을 새끼들 막 아, 저 꼭지 씨발. 이거 우리 이거 우리 유 층 다 모아서 아니 좀 버티라고 진짜 버팅기라고. 어, 나이스 씨발. 아니 왜 이렇게 막 싸워 이 새끼들. 뭐 진짜 막창이야 뭐야 미친놈들아. 가줄게 하자 이거. 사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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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일바. 아 씨발 잡아 잡아라. 다, 다 잘만데 이거? 아 속박이 언제까지야 씨. 잡았어요?
학살 중입니다.
아 씨발 카이사까지 있으면 어떻게 잡아 개평 씨발 껌이나 쳐먹어 씨발 힘들어. 아 나 진짜 팀은 족같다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씨발 비타민 C나 비타민 C 사 먹을 병신 이거 아 하면 안 되냐 그냥? 해 이거 이거 왜 안해? 하자! 하자 이거라고 진짜 하자고 좀 병신. 잡아줘 할게. 이거 해야 돼. 이거 안 하는 게 이상해 얘들아. 카타 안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친놈 카사 미쳤냐? 카타가 미친놈인데 이거?
입니다.
방금 애초에 제가 아! 아니 좀 해줘봐.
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정신 나갔냐 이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잡았어요. 아 진짜 아니 벽돌 새끼 길막 왜 이 새끼. 아 진짜 벽돌 씨발잖아.
더블 킬.
<laughs> 이 새끼 미친놈이다. <laughs> 근데 방금은 세트가 궁만 더 쳤으면 좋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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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스왕 피 이렇게 무빙, 이렇게 무빙 해줘요. 이런 무빙은 뚜벅이들의 기본 덕목이라서. 카타봐. 아 이거 왜 쳐 루시아 미친. 이거 못 잡냐 이거? 이거 안돼. 아 이거 안되냐. 아 찐. 이거 안되나? 이거 아, 야, 할 거면 하고 하면 하지. 박아줄게 박아줄게 해봐. 나 못 잡아 나 못 잡아 나 못 잡아. 빨리 죽여줄래? 카이사 봐 카이사 카이사 봐 카이사 파인다고 씨발 르블랑 그걸 왜 박아 찐따잖아 제발. 아 너무 못해 여기. 돼? 돼? 되면은 내가 씨발 바지 먹고 이렇게.
더블 킬.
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여러분들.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다 했죠. 맞아. 여긴 내가 있지롱. 내가 있지롱 씨발년들아. 다 죽이면 내가 박준혁이지. <laughs> 왔다 내가 왔다 왔다 거미지 개씨발. 카이사 봐 카이사. 침묵이야? 갈아버려. 내가 왔다 왔다 거미지 개병 씨발. 왔다 거미 개 나이스 끝. 끝. 끝이요. 음. 빼자 빼자 빼야 빼야돼 빼야돼. 하자 하자. 침묵 막았어? 카이사 봐 카이사 카이사 봐야 돼 카이사. 카이사 봐야 돼 카이사. 카타바 카타바면 끝난다 개평 자지. 내가 다 빨아먹을 거야 이 씨발년들아. 끝났다 개평. 엉튼. 가자 병 씨발 가자 개. 내가 왔다 봐.